안녕하세요. 제53대 불교대학 학생회 초심의 학생회장 전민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과대학 학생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법과대학 학생회 위로의 학생회장 박성민,
부학생회장 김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34대 사회과학대학 학생회 어플라이 학생회장 오승재,
부학생회장 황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찰사법대학 제55대 학생회 우리의 학생회장 박아연,
부학생회장 이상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53대 경영대학 학생회 동경의 학생회장 김성래,
부학생회장 최윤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제13대 바이오시스템대학 학생회 청춘나래입니다.
13,000 동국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과대학 부학생회장 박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제53대 사범대학 학생회 사계절의 학생회장 이인규,
부학생회장 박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제35대 예술대학 학생회 옐로우의 학생회장 임채림, 부학생회장 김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약학대학 11대 학생회장 오승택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융합대학 학생회장 조영우,
부학생회장 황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동국대학교 제53대 총대위원회 근본의 부의장 한국화전공 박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총학생회장 강성우,
총학생회장 황경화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총학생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여러분 모두 잘 지내셨나요?
벌써 2021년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정말 다사다난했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이 힘들었던 한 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와 주신 학우 여러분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추운 날씨에 임기를 시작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몇 개의 계절이 지나 다시 임기를 끝낸 추운 계절이 왔네요.
시간이 빨리 갔다는 건 그만큼 저희가 2021년을 바쁘게 달려왔다는 뜻 아닐까요?
올 한해 동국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의 사계절은 어떠셨나요?
저희 총대위원회는 1년 동안 학우분들 및 대의원분들을 위해 다양한 행사 및 이벤트를 기획하여 대의원분들의 노고를 알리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또한 동국대학교 학생사회의 미래를 위해 선거, 감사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였습니다.
총학생회 도약은 다양한 정책과 제도를 개선하고 학우분들께서 동국대학교에 다니고 있음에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것을 목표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학생사회의 발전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활발한 활동은 못했지만 전년도 대비해서 많은 행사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법우님들이 많은 격려와 무한한 지지에 힘입어서 여러 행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했던 저를 많이 믿어주신 법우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격려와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의 2021년은 어떠셨나요?
여러분 모두 올해 계획하신 목표 이루셨나요?
저희는 여러분들을 위해 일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던 사계절이었습니다.
올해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분들과 직접 대면하지 못하고 많은 행사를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한 해였습니다.
다양한 행사로 많은 학우분들과 함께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해 정말 아쉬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많았던 한 해이지만 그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다행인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 미래와 학업을 위해 노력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로나로 고생 많이 하신 2021학번 학우님들,
그리고 모든 재학생 여러분들 한 해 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2021년 학우 여러분들 모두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록 아쉽고 후회되는 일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달려왔기에 분명 가치 있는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임을 잊지 마시고 올해 좀 부족했더라도 내년에는 힘차게 다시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2학번 예비 신입생 여러분, 동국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학을 앞두고 계신 2학번 새내기 여러분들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동국대학교에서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사계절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활발한 대면 대학 활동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행사가 가득한 재밌는 학교생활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2학번 아기 코끼리 신입생 여러분들의 희망찬 대학생활 또한 응원하겠습니다.
동국대학교에서 행복한 대학생활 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2022년에도 학생회는 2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 그리고 동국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일해주실 거예요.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모두 코로나19 조심하셔서 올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2021년도 몸 건강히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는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 또 다가올 2022년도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임기도 이제 끝이지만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이라 생각하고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었던 2021년 기억은 잊어버리시고 새해에는 새마음 새 뜻으로 시작하신 일들이 술술 풀리기를 바랍니다.
건강과 행복, 뜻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2022년 임인년 새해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다가올 2022년에도 모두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2022년에는 우리 모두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사회과학대학이 모든 학우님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청춘 날에는 여러분들의 청춘이 하늘 높이 날 수 있도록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내년 2022학년도도 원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저희 총대위원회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꿈과 열정으로 평생 기억에 남는 학교생활이 되기를 총학생회가 응원하겠습니다.
끝으로 요즘 날씨가 제법 추워졌는데 건강관리 특히 더 잘 하시고 내년에 교정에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부디 건강하시고 행운 가득하시길 소원합니다.
다가오는 2022년도도 여러분들의 열정 가득한 삶을 응원하면서 한번 열정 세 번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외치셨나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열정 3번 딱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행복한 연말 되세요.
지금까지 청춘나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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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해볼까요? 동국 안녕.
사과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안녕.
그럼
안녕.
동국 그대를 위한 도약, 그대의 도약은 지금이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